네, 안녕하세요. 늘픔한지공예 늘품입니다. 자, 딱 보시면 이제 호랑이하고 용이 딱 있죠. 아, 멋있죠? 이게 뭐냐면 이제 활통입니다. 활통. 주문 받아서 활통을 제작을 해봤는데 너무 예쁘게 잘 만들어져서 좀 소개를 시켜드릴까 합니다. 이렇게 이제 그 단체명이라고 해야 되나? 뭐 정확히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이런 걸 이제 넣어달라고 하셔갖고 넣어드렸고, 호랑이 문양 넣고, 자, 이제 뒤에 보시면 이렇게 또 문양을 파서 호랑이 성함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쪽 용도 마찬가지로 용도 이렇게 문양을 넣고 또 성함을 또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안에 보시면 이렇게 활이 들어가게끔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죠. 이렇게 각도가 잘 안 보이는구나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 돼서 활 쏘시는 분들은 되게 독특하고 되게 기존에 있는 뭐 낚시 가방 같은 다 이렇게 가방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면서도 이렇게 좀 멋스럽게 한번 제작을 해봤습니다. 완성품 판매 문의나 아직 가격은 제가 뭐 30만원 후반대나 40만원 초반대 요 정도 될 것 같아요. 정확하게는 이제 아직 가격을 이제 어떤 문양이냐에 따라서 좀 틀리기도 하고 뭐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한번 주시면은 성심성의껏 대답해 드리겠습니다. 이상 활통이었습니다.